그 후보자께서는 지난 저의 질의 또 신보라 의원 질의에 대해서 내가 뭐 유리한데 뭐 하려고 참여연대 출신인 거를 뭐 고의로 누락했겠느냐, 오히려 유리하지 않느냐 이렇게 답변을 하셨어요. 자, 보세요. 저 이정옥 후보자님 보면은 저한테 주신 자료 이런데도 지금 단체 활동에 참여연대 이런 거 다 빼시고 정치적으로 지금 보이는 활동들은 지금 저렇게 열심히 하셔놓고 다 빼셨어요. 담쟁이 포럼도 그렇고 민주당 저 공동선대위원장 하신 것도 그렇고 여성본부 저 활동하신 거 민주통합당 다 빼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 지금 국민들은 궁금해요. 후보자께서 사회학을 전공하신 상아탑 속의 학자였다가 뭔가 정부에 발을 담그고 정말 여성 정책을 잘 이끌어가겠다는 그런 그 분이신지 아니면 소위 말하는 이 정권의 코드 인사, 캠프 인사 이런 건지 다 알 권리가 있고 궁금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자료들은 다 누락을 하셨다는 거예요. 참여연대 썼으면 더 유리할 텐데 왜 제가 고의로 누락했겠습니까? 라고 하셨죠? 그게 이 정권의 내부 정보로는 후보자 본인께 유리할 수 있어요. 아, 여기 우리 끼리끼리다. 참여연대에서 무려 소장도 하시고 그랬으니까. 국제인권센터. 자, 근데 보세요. 다음 PPT. 자, 문재인 정부에 의해서 기용된 참여연대 출신들 현황입니다. 지금 얼굴들 얼마나 낯익은 얼굴들인지 한번 보세요. 저게 2018년 4월 저 언론 그래픽을 제가 저 갖다 놓은 건데 이때 기준으로 62명이에요. 정부 내각, 위원회까지 내려가면 더 많고. 그런데 후보자도 거기에 참여연대 출신으로 지금 올라가 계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부분에 대한 누락, 그다음에 참여연대가 지금 가지고 있는 여성, 성평등, 인권 이런 데 대해서 저희가 우려하는 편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후보자를 검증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기초자료 자체를 지금 안 쓰셨으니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얘기는 조금 더 자세히 이따가 저 추가 질문 때 하기로 하고, 지금 후보자께서는 그 참여연대에서 국제인권센터 부소장을 하셨는데 이 정부 들어가지고 지금 대통령이 탈북자 만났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탈북 여성, 탈북자야말로 가장 인권에 있어서 비참한 사각지대이자 국제사회가 가장 관심을 기울여야 되는 대상이 아니겠습니까? 후보자께서는 이 정권의 탈북자 인식, 탈북자 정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권의 정책 전체를 제가 평가할 입장은 아니고요. 저기 인권에 제가 참여연대 국제인권센터 부소장을 할 때는 우리 기업이 굉장히 해외 진출을 적극적으로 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라든가 여러 나라에서 우리 기업이 1970년대, 80년대 관행을 아시아에 가서 그대로 하면서 노동인권 침해나 환경권 침해가 무분별하게 국제 NGO에 의해서 적발 지적이 되었고, 그것을 저에게 한국에 가서 이걸 좀 어디다 맡겨서 문제 제기를 해달라, 그러니까 이런 부탁을 국제연대 과정에서 많이 부탁을 받게 되어서 제가 조희연 교수가 알기 때문에 이걸 참여연대에서 좀 다뤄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뤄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그러니까
아니, 후보자님, 잠시만요. 후보자님, 잠시만요. 제가
예. 그래서 제가 예.
질문한 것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세요. 왜 동문서답을 하십니까? 제가 후보자께서 참여연대 국제인권센터에서 무엇을 하셨는지를 묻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
인권 문제, 보편적 인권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더더군다나 후보자께서 그런 활동도 하셨기 때문에 이 정부의, 문재인 정부의 탈북자 정책과 관련해서 후보자 입장이 어떠신지 그 부분을 여쭤봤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장시간을 들여서 저의 질문 내용과 상관이 없는 말씀을 주시는 거죠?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인권 침해의 영역은 넓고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것도 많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해외에 이 한국 진출 기업에 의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하느라고 아시아 지역 여기저기를 다니느라고 이 뭐라 그러나 민족 문제 이거에 대해서는 개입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입하지 않은 문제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업, 이 한국 다국적 기업에 의해서 일어나는 인권 문제 또는 그 기업의 사회적 공헌에 대한 문제, 이런 문제는 제가 참여연대 국제인권센터에서 적극적으로 활동을 했던 문제인데, 말씀하신 탈북 여성의 비참함, 또 그들의 특히 성문제에 있어서 말 못할 정도의 여러 경험을 겪는 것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를 통해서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력은 없지만 그러나 제가 하지 않은 또 관여하지 않은 그것에 글도 한번 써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함부로 평가는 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살아왔습니다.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탈북자 문제를 뭘 원칙을 글 쓰고 그런 사람만 탈북자 인권을 얘기할 수 있습니까?
진짜 듣다 보니까 진짜 너무하시네요, 후보자님.
저는 인권 문제에 대해서는 예, 네,
아니, 인권 문제는 인류 보편의 가치고 누구나 인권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의견을 개진하고 향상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